아멘. 샬롬. 예, 우리 학생의 수련회 수고하셨습니다. 수련회 갔다 와서 변했지요? 아, 원래 새롭게 변해 있어가지고 더 이상 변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제 옛날에 한 뭐 이십 년 넘게 지났네요. 어, 다른 교회에서 섬길 때 그 수련회 끝나니까 어떤 학생이 집에 가서 뭐 세상적으로 듣던 테이프도 그 당시 테이프 이제 듣던 시대니까 그 씨디 다 버리고 오직 찬양만 듣고 하겠다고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야, 너무 은혜를 받았는 것 같다 하면서 음, 그런 역사가 있습니까 혹시? 휴대폰에 있는 거 다 지우고 게임 같은 것도 지우고 오직 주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결단이 있습니까? 아, 이렇게 물으면 목사님 <laughs> 그는 묻는 거는 좀 실례입니다. 다 아시면서. <laughs> 우리가 훈련받는 것은 하나입니다. 스스로 성경을 읽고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 훈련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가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 어쩜 우리 평생의 목표고 목적이고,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결단하고 나아가는 이 한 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항상 원인이 중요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지금 분열이 일어납니다. 분열의 원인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의 역사를 알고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설교를 듣고 또 읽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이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나누어진 이유는 무엇이죠? 누구 때문이에요? 참 누구 사람 탓하면 안 되겠지만 누구 때문이에요? 예, 솔로몬. 여러분, 솔로몬 왕이 마지막 때, 그죠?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자신들의 아내가 가져온 그 우상들을 허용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되 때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데에서는 여러분 벗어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주인이시다, 여기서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상을 허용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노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데 어떤 벌이냐? 분열이에요, 분열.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 되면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분열은 어떻게 해요? 사단의 역사예요. 마귀의 역사예요. 어떻게 해서 사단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할까? 그것만 연구하는 존재야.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 멀어지게 할까? 때로는 고난을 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유혹을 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시험을 주기도 하고, 시험이나 유혹이나 똑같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정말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느냐 멀어지는, 여러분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많아지는 거는 죄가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이 열심히 사는 거는 좋은데 그 열심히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느냐 멀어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니까 사람 사이에도 어떻게 해요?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뭐냐? 이 분열의 역사는 불신앙 때문에 다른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제가 이 설교 시간에 르호보암이 잘했다, 여로보암이 잘했다, 그것을 말씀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진행되느냐 보니까 르호보암이 이제 솔로몬이 죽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여러분 세겜에는, 세겜은 어디냐 하면은 음, 사마리아, 사마리아 그 밑에 쪽이에요. 어, 유대 땅, 이스라엘 땅에 이제 거의 중심부에 있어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리고 야곱도 제단을 쌓고, 이 세겜이라는 곳은 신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또 도시도 중요한 도시예요. 그런데 이곳에서 이제 르호보암이 이제 왕으로 세움을 받고자 해서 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이 절에 르호보암하고 이름이 비슷한 누가요? 여로보암이 등장해요. 즉 말해서 분열 왕국의 유대의 첫 번째 왕은 르호보암, 북쪽 이스라엘은 어느 왕?
여로보암. 이름의 뜻도 비슷해요. 르호보암은 보니까 백성이 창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고요. 여로보암은 백성의 수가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이름도 비슷해, 비슷해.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로보암은, 그죠? 앞에 보면은 어, 십일 장에 보면은 선지자 아히야가 만약에 솔로몬이 죽으면은 그의 아들은 두 지파만, 그리고 네가 열 지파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예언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소식을 듣고 솔로몬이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을 때 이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을 갔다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해요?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여로보암을 그저 데리고 와서 누구에게로 가느냐? 르호보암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즉 말해서 솔로몬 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십 년 동안 건축했잖아요. 그 위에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솔로몬이 통치하면서, 그죠? 여러 가지 건축에 동원이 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또 무엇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잖아요. 세금도 좀 많이 걷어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느냐? 아버지 때 고여 그리고 매운 무거운 멍에, 이 세금이겠죠. 이 세금을 조금 가볍게 해주십시오라는 거예요. 백성들의 요구가 이거예요. 이제 너무 이렇게 건축하고 이런데 너무 우리가 힘드니까 좀 이렇게 가볍게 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엄밀히 따져보면 잘 생각해 보세요. 왕의 역사는 누구로부터 시작했어요? 성경을 여러분 읽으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라고 했습니까? 백성들이 요구했습니까? 백성들이 요구했어요. 그때 분명 사무엘 시대에 사무엘의 두 아들, 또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요엘과 아비야입니까? 아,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확인 부탁합니다. 이 두 아들이 사사로 세웠는데 이 사사 노릇을 제대로 하지 않고 돈을 받고 재판하고 이러니까 우리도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어요.
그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야, 이거 아니다. 왕을 세우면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예언했어요. 너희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 세금을 통해서 또 귀족들에게 또 신하들에게 그것을 또 이렇게 주고 너희들 힘들 것이야, 왕 세우면은 너희들의 왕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참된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셔. 세상에 누구 때문에 잘 되고 누구 때문에 문제가 아니에요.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 사람을 왕으로 세워놓고 뭔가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구약의 역사는 실패의 역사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왕의 시대, 인간이 왕이 되는 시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 근본적인 문제는 여기 있는데 뭐예요? 와서 하는 말이 세금 좀 깎아주세요. 자기들이 세워가 왕 세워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세금 좀 깎아주고 좀 시키는 거 좀 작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본적인 문제가 어디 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세금 적게 해준다고 문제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세금이 무겁다고, 여러분 따지고 보면은 솔로몬 시대에 세금을 많이 낼 수 있었던 것도 복인 줄 믿습니다. 왜요? 많이 부유하게 했으니까 세금 많이 낼 거 있었지요. 그런데 뭐예요? 조금 시간 지나니까 그것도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요구할 때 르호보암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야, 삼 일 뒤에 오너라. 그러면 내가 대답해 주겠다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면 르호보암은 삼 일 동안 뭐 했습니까? 여러분, 문제가 생겼어요. 뭐 해야 됩니까? 상식적으로 우리 학생들 문제가 생겨서 그럼 뭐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야, 자강이 기도했는 거 맞지? 크, 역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물론 이렇게 다른 사람의 그저 의견을 묻는 것도 괜찮아요. 그죠? 고집스럽게 자기 고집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육 절에 보니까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지금 노인들 했을 때 솔로몬 왕 때 있었던 그 신하, 그 신하들에게 먼저 물었어요. 물으니까 대답이 어떤 대답입니까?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여러분이 참 여기에 좀 이렇게 줄을 좀 붉은 줄을 끊었으면 좋겠어요. 왕은 누구를 섬기는 자예요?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왕이 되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가 통치하고 자기가 지배하고 자기의 힘으로. 근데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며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근데 이 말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참 성경적이진 않는데 저는 조금 불만이 있어요. 왜냐하면 솔로몬 왕 때 그렇게 이야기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들이 통치할 때 솔로몬 왕에게 조금 가볍게 해주시고 섬기, 아니 자기 때는 다 그렇게 해놔놓고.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미리 이야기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그거라고. 그러고 난 뒤에 뒤에 오니까 그죠? 이제 백성 좀 섬기는, 저는 이것도 조금은 제가 조금 불만이었어요. 성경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아니 자기 때는 많이 걷어들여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하니까 아, 이거 좀 적게 좀 해주시지요. 그런데 이것이 르호보암 마음에 맞았을까요? 안 맞았을까요? 안 맞았어요. 여러분, 맞으면은 이 말 듣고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자기 마음하고는 좀 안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팔 절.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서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여기 어린 사람, 이거는 사실은 어리다고 해서 진짜 어린 거 아니에요. 뒤에 보면은 십사 장에 보면은 여러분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나이가 마흔한 살이에요. 마흔한 살. 사십일 세. 지금은 모르겠어요. 조금 사십일 세 하면은 아직 청년이에요. 과거 사십일 세는 죄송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이 들 만큼 들었는데 저 어른들에 비해서는 뭐예요? 어리다는 거예요. 그 표현이에요. 나이 어린 거 아니에요. 왕이 될 때 사십일 세고 그의 친구들도 그죠? 동료들도 거의 비슷한 나이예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대답하느냐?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선택한 것은 어른들의 그 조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조언을 선택했다고요? 어린 소년.
왜 선택했을까? 여러분, 똑같은 마음이에요. 똑같은 마음. 백성을 섬기겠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요. 어떻게 해요? 백성을 통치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문제 생기면 여러 가지 막 물어볼 거예요. 근데 자기가 선택하는 것이 자기 중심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 사람에게 자문 구할 수도 있지만 너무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달라요. 물론 믿음의 성숙한 믿음의 사람, 그리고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셔도 돼요. <laughs> 어떤 사람에게 묻습니까? 꼭 보면 자기 같은 사람한테 물어. 우리 학생들 죄송해요. 혹시나 인생에, 인생에 무슨 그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 의논하려면은 옆에 있는 친구하고 의논하지 마. 의논도 하겠지만 조금 여러분들이 정말로 싫어하는 선생님하고 의논했으면 좋겠어. 근데 거기에 진짜 여러분이 정말로 듣기 싫어하는 부모님하고 하도록 해. 나이 많은 사람하고 하는 것이 맞아요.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하고, 신앙이 성숙한 사람하고. 근데 보면 꼭 이야기하는 사람 보면은 제가 어떨 때 가만히 보면은 내하고 좀 의논했으면 좋겠는데 꼭 비슷한 수준끼리 그냥 앉아가지고 아이들 보면은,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해요? 그걸 선택하는 거예요. 그거를. 저는 분명하게 이것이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는 기회라고 봐요. 르호보암에게 주는 기회였어요. 너는 전, 진짜 나를 의지하고 그리고 백성을 사랑으로 통치하는 그런 왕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르호보암은 여러분 보고 자랐는 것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냥 그렇게 노인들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갔는데, 여기 보십시오. 십오 절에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누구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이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나왔느냐? 여호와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혹시나 또 이 말씀 읽고 그러면 책임은 여호와께 있네요, 이런 뜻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잘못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분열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것이 여호와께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하시는 거예요. 뭐 그거 가지고 요거 선택하면 옳은 것이고 요러 아 여기 또 더 좋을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요거 선택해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저거 선택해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저희 신앙은 이 신앙이에요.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신앙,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뒤에 아무리 여러분 사람에게 물어도 아무리 인간의 지혜로 해도 여러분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아무리 노인한테 물어도 아무리 어린 자기 동료한테 물어도 소용없어요. 하나님께 물어야 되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지요. 성경은 그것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르호보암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예, 열 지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열 지파를 잃게 돼요. 그리고 두 지파만 남게 돼요. 두 지파가 어느 지파냐 보니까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 그리고 또 뒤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르호보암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야, 돌아가서 어떻게 되느냐, 큰일 났다. 저기 열 지파 다 빼앗기겠다, 여로보암에게. 그래서 군대를 모집하는데 십팔만 명이 보니까 이십일 절에 모였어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누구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끼리 싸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싸움의 영이 역사할 때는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고 있는가? 이 문제지. 너 때문이야 이게 아니에요. 아, 너 잘못이야 이게 아니에요. 당신 때문이야 아니에요. 야, 여로보암 때문이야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 때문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때 이런 역사가, 그죠? 분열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까? 뒤에 보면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요. 르호보암은 우상 섬기는데 앞장서요. 르호보암. 여로보암뿐만이 아니에요. 이미 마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여러분 남 탓하지 마세요. 누구 탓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우리 탓이에요. 우리의 탓. 아까 김기대 집사님 그 간증할 때 저는 이렇게 나올 줄. 참 우리가 때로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 특별 뭐 무슨 기도 시간이에요? 새벽 기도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주신 것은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이 아이들을 통해서 정말 무릎 꿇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나중에 따지고 보면 누구를 위한 것인 줄 아십니까? 자기예요, 자기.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때로는 훈련시키시고요. 나를 위해서 옆에 때로는 그저 가시 같은 사람도 등장시켜요. 근데 다 지나고 난 뒤에 보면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저 사람보다 나를 위한 거. 그럼 그 은혜를 생각하면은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함께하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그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그런 기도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참 사람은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불신앙적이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인내와 사랑으로 끝까지 자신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온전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는 우리가 풀지 못하는 문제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문제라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